잘 뺐어요. 15억 정도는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6개. 아니 10년 지났는데 땅값 1억밖에 안 올라 여기 일대가. 뭐 날짜 바로 잡아갖고. 안녕하세요. 간만에 또 외부에서 인사드리는데요. 경기도 안성시 봉남동에 있는 법정지상권 여러분들한테 뭐 많이 보여드려서 뭐 건물이야 되게 익숙할 거고요. 이 건물의 소유자인 체스터 홍티경매에서 또 대출을 해줬죠. 그런데 이제 대출해주고서 건물이 예전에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이 땅만 낙찰을 받고서 이제 건물에 대해서 철거 소송을 제기해서 승소 판결 다 받고, 그리고 이제 건물을 경매에 넣는데 건물을 이제 그 토지 소유주가 받아야 토지 건물이 합해져서 하나가 되는 건데, 문제는 이제 경매가 진행돼서 5회, 6회 유찰될 때 선후비리라고 써붙인 저 사장님께서 덜커덕하고 낙찰을 받아가지고 이제 법적인 이제 공방이 좀 있다가 이제 마무리가 돼서 건물을 좀 어떤 상태로 지금 다 수리하셨는지 여부를 좀 찍으러 왔어요. 그래서 한번 건물을 한번 외벽을 한번 둘러보고 한번 상태를 한번 보죠. 여기가 지금 한주 오거리인데, 한주 오거리 앞이고 이쪽이 제가 부동산을 좀 봐도 이쪽에 매물이 없어. 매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땅 모양이 지금 이제 화면 여기 올라가겠지만 땅 모양이 이게 네모 반듯하지가 않아요. 반듯하게 올라간 게 아니라 이렇게 꺾였어요. 여기 보시면 꺾어놨어요. 근데 구조를 잘 뺐어요.
그럼 여기가 몇 세대예요?
7세대.
그래도 꽤 있네.
그러니까 1층은 상가 겸 거주, 2층, 3층, 4층, 예. 두 가구씩 해서 6, 7가구가 되는 거죠. 그럼 봉남동 건물 바로 뒤에 있는 건데, 여기 땅이 여기가 평당 900 이게? 900에서 1000만 원 달라더라고.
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얘기한 게 땅값으로만 치면 저 건물을 받치고 있는 땅이 일단 여기 땅값하고 얘하고 물론 같진 않겠지만 최소한도로 땅값이 그래도 얼추 10억 이상은 호가한다고 예상을 한 거지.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건물까지 얹으니까 한 15억 정도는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예상을 한 거죠, 제가.
음.
예. 지금 5가구인가 6가구 다 채워져 있다가 집행한다고 하니까 이제 임차인들이 나갔어요. 나갔는데 평균 여기 월세가 1000에 80. 전세는 뭐 한 1억에서 1억 2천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 임대 문의는 꾸준히 뭐 온다고 하더라고. 저 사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사장님한테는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건물에 대한 철거 소송의 확정 판결 받은 거는 주인이 건물주가 아무리 바뀌더라도 토지에 대한 그 소유권은 주장도 안 되고 이미 철거 판결 받고 그것이 계속 그 말하자면 그 이어져 내려와서 그냥 물려받는 거기 때문에 건물만 받아가지고는 소용이 없어요. 이분이 뭘 모르고 받으신 건지 좀 안타깝긴 하지만 잘 협의를 해서 체스터가 건물을 매입을 해서 건물 토지 하나를 만들어서 임대를 새로 놓거나 아니면 뭐 되팔거나 하는 그 방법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제가 제시한 거죠. 주차는 여기 보시면 여기 제 차가 있고 한 대, 여기 두 대, 여기 세 대, 그 다음에 저기 있는 네 대, 다섯 대. 그러니까 일곱 대는 그냥 차가 주차가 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세대가 7세대이기 때문에 한 세대당 한 대인데 여기도 있죠. 여기다가는 뭐 빈 차는 안 되지만 경차 같은 거 댈 수 있으니까.
아, 여기 좀 비어 있는 거죠?
요거 그냥 지어 있지.
어우, 방이 여기가 방. 어우, 방이 좀 안쪽으로 또 있네. 오, 여기가 101호. 와, 여기 굉장히 넓네.
아, 예.
아, 아니 이게 지금 사장님 이게 그럼 구조가 이게 여기가,
다 파보고 어느 정도 만들라 그게 안 나왔어.
아, 여기를,
예, 통로를 이쪽으로 이렇게 하고,
아, 저기서 들어오는 통로를 만들어서, 아, 여기 화장실.
이렇게
그럼 여기가 평수가 그러면은 50평이니까는 최소한 진짜 쪼개면 6개.
여기가 50평.
야, 이거 방이 뭐, 오, <laughs> 방이 또 있네. 어우, 이거 무지하게 높네.
여기가 아까 저쪽.
여기가 그러니까 101호. 아까 2층에 201호 사장님이 살고 있고, 여기가 이제 3층. 넓어. 여기가 35평 나올 거야, 아마 이게. 여기 요쪽 라인이니까 이게 큰 거지. 어? 여기 아빠의 화장실이 이렇게, 야.
뭐 아파트 구조식으로 해놓긴 했네.
나름대로 전망도 괜찮어. 뷰가 괜찮다니까, 낮아도. 근데 인근에 부동산 보니까 매물이 없던데, 그치?
큰 사이즈도 없고 조그만 사이즈도.
그러니까 없어, 매물이. 여기는 이제 좀 작은 집. 나름 베란다도 그렇고 뭐 나쁘지 않아요.
둘이 살기엔 딱 좋지 뭐.
이거를 이 사장님께서 1억 5천 낙찰받았어. 1억 5천 건물만. 4명이 둘러앉아서 여기 앞에다가 상 하나 놓으면은 4명 둘러앉아서 고기 구워 먹어도 충분하지.
그럼요. 음,
위에 한번 가봅시다. 여기 똑같아? 구조가 똑같아. 그러니까 지금 2, 3, 4층은 동일해요. 1호 라인은 이제 35평, 2호 라인은 20평. 여기 구조 똑같지 뭐. 여기는 조금 작다. 테라스가 없으니까 얘보다 좀 싸게 받아야 되겠다. 사장님 말씀대로 여기는 보일러 바꾼 거 맞네.
음.
여기는 바꾼 거, 보일러 돌리고 있네. 사장님께서 수비 8천 들었다고 하는데 내가 진짜요? 그랬더니 진짜 8천 들었어요? 그랬는데. 자, 이제 옥상. 이 옥상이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옥상이었는데 방수 저기 처리하셨네. 녹색으로 다 벗겨졌었는데 지금 눈이 와서 그런데 이게 지금 이게 입혔네. 약간 저쪽 읍내 쪽에 가면 이제 뭐 술집이라든가 뭐 유흥업소나 뭐 식당들이 모여 있는 데인데, NPL 채권 제가 이제 나온 건물 매입하려고 했는데 새마을금고에서 이자 깎아준다 그러다가 현장을 다녀오더니만 안 판다고. 자기네들 가서 보니까 이제 분위기가 나쁘지 않으니까 이제 경매로 가더라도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쪽 같은 경우는 뭐 평당 뭐 물어보니까 땅값 2,500만 원. 사장님 말씀은 뭐 여기 땅값이 뭐 6억 5천이라고 하는데 6억 5천은 말이 안 되는 게 거의 9년 전에 경매 나왔을 때 그때 아마 감정가가 4억대 후반인가 5억인가 나갔기 때문에, 아니 10년 지났는데 땅값 1억밖에 안 올라. 여기 일대가 건물이 없으면 모르겠지만 건물이 존재하는 한 그냥 땅값이 한 10억, 건물 한 5억 정도에서 아마 감정을 잡으면 한 15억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여기가 일단은 뭐 평택 삼성전자 이제 그 받아가지고 이쪽 다른 시보다는 안성 요쪽이 좀 활성화되고 있다고 하긴 해요. 또 아파트도 몇 개 없고 뭐 주로 다 빌라고 원룸일 텐데 뭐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좀 귀하기 때문에 뭐 전세 월세 내놓으면 잘 나가지 않겠나라고 예상은 해요. 예. 본 소감 어떠냐 이거. 나름대로 얘가 법정지상권이라는 특수성을 안고 있는 건물이니까.
일단 저도 오기 전에 매매나 전월세 매물을 좀 찾아봤는데, 네, 매매도 몇 개 없고, 전월세도 예, 한두 개 정도?
<laughs> 아, 여기서 어때? 안 나온 게 없지. 예. 그치. 예.
네. 또 초중고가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가족 단위로 거주하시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안성시청도 바로 요 근처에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볼 때 거주 여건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법정지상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일단 막바지에 왔고요. 지금 이제 구체적인 계획은 두 가지예요. 이 건물 사장님께서 토지를 사가시거나 체스터 측의 건물 소유주분이 건물을 파시거나, 아니면은 뭐 이 전체적으로 그냥 통으로 15억에 팔면 건물 사장님한테도 어느 정도 낙찰받은 거에서 수리비 조금 얹어서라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근데 지금 분위기상은 뭐 전체적인 부동산 경기가 다운됐기 때문에 통으로다가 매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건물 사장님이 토지주 체스터한테 건물을 넘기는 방법, 그 방법이 지금 가장 구체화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서로 간에 협의를 해야 되겠지만은 물론 법적으로 끝까지 가면 토지가 무조건 이깁니다. 이미 철거 승소 판결 받은 거 있고, 건물에 살고 있는 분들도 이미 강제집행 계고장이 붙어가지고 지금 이사를 다 가고 한 집 남았어요. 지금 집행을 한다면은 솔직히 사장님도 계고장 붙었기 때문에 토지 소유주가 법원에다가 신청서만 내면 뭐 날짜 바로 잡아갖고 여기 사장님 집 집행 가능합니다.
쫓겨나야 되거든요.
예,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하는 거는 뭐 저나 박 사장이나 원하지 않기 때문에 건물 사장님하고 좀 협의를 해가지고 1월달 안에 마무리해서 그러니까 최선의 방법을 찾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토지하고 건물은 15억 값어치 이상은 나갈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인근 부동산에서 뭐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다만 이제 시간이 이제 걸렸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이 좀 아쉬움이 있지만은 이제 막바지니까 다 협의가 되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토탈적으로 한번 찍으러 다시 오도록 할게요. 안녕!
경매 경력 20년 경매 전문가.
꾸준함과 부지런한 경제 유튜버.
쉽고 정확하게 명쾌한 해석 홍티와 함께 NPL 증권투자회원 직통 NPL.
대부업계 최초 프랜차이즈.
종잣돈을 모아 투자하세요. 홍티 경매로 나눠 먹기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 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 경매 NPL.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홍티 경매 대부업 궁금하시죠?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무서운 대부업 결코 아니랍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합법적인 대부업체랍니다. 홍티 경매와 함께 정직하고 안전한 투자 수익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어요? 많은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 꼭 확인해 보시고 지금 당장 홍티 경매로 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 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 경매 NPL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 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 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 경매 NPL.